낙엽이 다 떨어지는구나. 야옹, 야옹, 야옹. 해피 또 들어갔네. 이리 와. 야옹, 야옹. 가자. 야옹. <laughs> 들어가 주면. 집 잘 봐라. 으, 춥다. 해피 나왔네. 일출이 아주.
아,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공사일. 아, 김장도 해야 되고 집안일이 바쁜데 주말부터 지금 삼 일, 사 일 정도 비가 떠 있는 바람에 일정이 빡빡해졌어요. 콩도 당겨지고, 어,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네. 비가 얼마나 올련지. 마늘도 심은 데는 지금 비닐도 씌워줘야 되는데 비 오고 나서 얼까봐 지금 걱정들을 또 많이 하고 계시고, 오늘은 <clears throat> 어, 저희 집하고는 가장 가까운 이웃이죠. 밑에 형님 텃밭보다는 좀 큰데 밭에 길이 없어요. 길이. 차가 들어가는 길이 없어서 포크레인으로 그 길을 좀 만들어 줘야 돼요.
지난번에 이 길 닦으면서 지금 장비가 어, 밑에 내려가 있어서 밑에를 다 좀 어느 정도 마무리 해놓고 끌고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. 산에 단풍이 아주 이쁘게 들었네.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단풍이고 나무들 입장에서는 음, 겨울 대비 옷을 갈아입는 거겠죠. 뭐 사람처럼 두꺼운 옷을 입는 건 아니지만 이파리를 다 떨어뜨림으로써 월동 준비? 며칠 전에 어, 일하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겸사겸사 이 단양권 보발제 영상을 올렸더니 음, 은근히 이거 보신 분이 많더라고요. 일부러는 아닌데 어쨌든 시간 나면 그냥 이런 작은 영상들, 음, 앞으로 또 겨울에 또 눈 오는 모습들, 좋은 모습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또 몇몇 구독자분들은 아는 분들이고 지인분들이고 하셔서 그분들한테 뭐 소식도 전하고, 자주는 사실 할 수가 없어요. 바빠서. 비포장 내려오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저야 길이 좀 익숙해져서 음, 초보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며칠 전에도 마을 형님이 오셔서 차가 좀 빠져가지고 보험회사 차량이 와가지고 꺼내주고 했는데 이제 마을까지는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걸리고.
최근에 또 장비로 내려가면서 좀, 어, 밀어놨더니 예년에 비하면 길이 엄청 좋아졌죠. 어, 팔 년 전 초창기 왔을 때는 아, 밀 정글이었다고 표현해. 정글. 나무들은 막 길로 다 쓰러져 있고 새록새록하네. 올해 이상기온 때문에 지금 이파리가 노랗게 변했을 때 서리가 왔어야 이게 콩잎이 다 떨어지는데, 음, 미처 노랗게 변하기도 전에 서리가 두 번이 그냥 오는 바람에 콩 이파리가 지금 이대로 말려서 잘 떨릴라나 이게 모르겠네. 콩잎이 다 떨어지긴 떨어져야 되는데 조금 일찍 심은 데는 여기는 그래도 좀 많이 떨어졌는데 멧돼지가 아주 그냥 엄청 파놨네. 아이고, 일출이 아주 눈부시는구만. 이거 앞에다 대놓을까? 오늘 일하는 곳은 여기, 여기서 이제 코 이렇게 길이 내려가는 길인데 요쪽 산 쪽으로 이제 길을 좀 만들어야 돼요. 밭이 요 나무 뒤쪽으로 있어요. 이 장비가 어우, 춥다 근데. 장비 있는 데까지는 살살. 어우야, 낙엽이 참 단풍이 이쁘게.
이제 여기까지 전기가 들어와 있고, 장비가 저기 안에 지난번에 저 또 다른 어르신 거기도 밭에 길이 없어가지고 올라가는 길이 다 올 장마 때 조금씩 파이고 해가지고 면에서 어중간한 거는 복구를 안 해줘가지고 장비 있을 때 또 한번 하자 그래서 조용하다. 장비를 빨리 팔아야. <laughs> 아이고, 이런 귀찮은 일을 안 시킬라나. 봄에, 아니 봄이란다, 겨울에 내년 봄까지 저희 이제 집 앞에 보수를 좀 다 해놓고 그 뒤로 내년 봄에 좀 팔아야죠, 장비를. 그래야 일을 안 시키지. 그래도 지금 자연인 한 분이 살고 계시죠. 천막치고 지금 일 년 반 됐는데 이제 최근에 돈, 돈이 떨어졌는지 <laughs> 제가 데리고 최근에 일 다니고 있는데, 자연인, 나는 자연인이다. 자연인이 뭐 따로 있나, 그죠? 맹구 이리 와! 맹구 이리 와! 맹구야! 맹구! 맹구! 이름이 맹구야, 맹구. 한 놈은 맹구, 한 놈은 매주. <laughs> 이름들을 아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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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열리냐. 어우, 춥다. 자, 오늘도 요걸로 마무리. 또 각자 주어진 위치에서 열일들 합시다.